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무회계 이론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무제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제표의 의의. 자, 재무제표란 채권자 또는 경영자, 주주, 종업원, 뭐 정부가 될 수도 있고요. 다양한 이해관계자에게 회계 정보를 전달하는 핵심적인 수단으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경영활동을 뭘로 표현해요? 재무적으로 표현한 여러 개의 회계 보고서를 한마디로 재무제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재무제표는 그렇죠. 회계 원칙에 의해서 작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재무제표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는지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재무제표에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주석 이렇게 5가지만 재무제표에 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원가명세서는요? 네, 원가명세서는 재무제표가 아니고요. 내부에서 원가를 계산할 때 사용하는 명세서가 되겠습니다. 자, 재무제표의 종류를 알아봤는데 그럼 재무상태표는 무엇이냐? 일정 시점입니다. 여기 밑줄을 쫙 그어놓으세요. 시점. 시점이라는 것은 언제, 몇 년, 몇 월, 며칠, 현재 이렇게 표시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산, 부채, 자본을 나타내는 보고서이다. 자산, 부채, 자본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재무 상태를 얘기하는 거다. 즉, 그 회사에 자산이 얼마나 되고 우리 가정집으로 얘기하면 뭐가 돼요? 재산이 되겠죠. 그리고 부채는 빚, 자본은 처음에 회사를 설립할 때 어떻게 한 거? 투자한 돈이 되겠죠. 그래서 투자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이라는 등식에 의해서 성립되듯이 재무상태를 나타내는 보고서를 재무상태표. 그래서 얘는 시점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과거된 시점을 보여주기 때문에 얘는 정태적 보고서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입니다. 기간이라는 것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1회계 기간을 나눠서 그 기간 동안에 경영성과, 즉 매출액과 사용된 비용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수익과 비용을 나타내는 보고서이다. 그래서 기간이기 때문에 움직인다 해서 동태적 보고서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현금 흐름표는 일정 기간 동안에 현금이 들어오고 나가고에 대한 보고서를 이야기합니다. 자본 변동표는 자본의 변동, 움직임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자본의 크기와 변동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보고서. 주석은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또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를 이해하는데 조금 난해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싶을 때는 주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추가적인 정보를 나타내는 보고서를 주석이라고 해서 요 5가지는 여러분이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그럼 재무제표를 측정하는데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기준은 취득원가, 즉 역사적 원가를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역사적 원가라는 건 자산을 취득했을 때 지급했던 돈, 그죠? 그걸 대가라고 얘기합니다. 자, 대가로 지급한 현금 및 현금성 자산 또는 기타의 지급수단의 공정가치를 이야기합니다. 그때 줬을 때의 가치. 그거를 취득원가 또는 역사적 원가라고 하고요. 공정가액이 있습니다. 자, 공정가액은 현행원가 또는 현행 유출가치, 지금 현재 나가게 되는 금액을 얘기하는데 자산을 현재 시점에서 취득 또는 매각하는 경우에 유출, 유입되어지는 현금과 현금성 자산을 공정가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정가액에 의해서 측정 기준을 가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주로 뭐가 있을까요? 유가증권이 해당이 됩니다. 자, 기업 특유의 가치라는 게 있어요. 자, 기업 특유의 가치는 사용가치를 얘기합니다. 자, 자산을 사용함에 따라 회사 입장에서 인식되고 있는 현재의 가치를 말합니다. 그거를 사용가치라고도 이야기한다 그랬어요. 그거를 기업 특유 가치로 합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를 측정하는 데 있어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의 측정 기준이 있습니다. 또 하나가 있는데 순실현 가능 가치예요. 이걸 또 이행가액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순실현 가능 가치라는 것은 정상적으로 영업활동을 합니다. 그런데 미래에 당해 자산이 현금 또는 현금성 자산액을 전환할 때 받을 거 있죠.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금액을 순실현 가능 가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전환을 했을 때 소요되는 비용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차감한 금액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출가치의 개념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행가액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를 측정하는 기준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 취득원가, 즉 역사적 원가, 그 다음에 공정가액, 기업 특유가치, 사용가치라고도 하죠. 그리고 순실현 가능가치에 의해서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재무제표 중 첫 번째인 재무상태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재무상태표. 그렇죠. 일정 시점에 현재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경제적 자원인 자산, 경제적 의무인 부채, 그리고 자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지요. 그래서 정태적 보고서라고 얘기했습니다. 즉, 우리 회사의 우리 가정집으로 얘기하면 재산, 그리고 빚, 그리고 처음에 회사를 설립할 때 출자한 자본금, 네, 그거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는 걸 재무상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재무상태를 보고하는 정태적 보고서다라는 거고요. 그럼 재무상태표를 작성할 때 작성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자, 재무상태표는 첫 번째, 일단 구분을 해야 됩니다. 자, 구분을 하는데 구분 표시 원칙인데, 자, 자산은 뭘로 구분하냐? 유동과 비유동으로 구분합니다. 즉, 유동과 비유동이라는 것은 1년 이내에 현금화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1년 이내에 현금화를 하겠다. 그러면 유동자산, 1년 이후, 즉 뭐 2년, 3년 이렇게 장기간에 걸쳐서 현금화를 할 거다. 그러면 비유동자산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자산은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구분하고, 부채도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로 구분하고, 자본은 5가지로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누계액, 이익잉여금 이렇게 5가지로 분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총액으로 표시해야 됩니다. 자, 순액으로 표시하는 게 아니라 총액, 즉 자산, 부채, 자본은 총액에 의해서 기재함을 원칙으로 해요. 그리고 자본 항목과 부채 항목 또는 자산 항목 이렇게 서로 상계 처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부 또는 전부를 재무상태표에서 어떻게 하다고요? 제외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총액으로 표시한다.
1년 기준 자산과 부채는 결산일 현재 1년 또는 영업주기 기준으로 표시를 하여 구분 표시한다라는 게 유동과 비유동으로 이렇게 구분 표시한다는 거예요. 그거를 1년 또는 영업주기, 영업주기란 우리가 그렇죠. 언제부터 언제까지를 영업으로 하겠다. 그런데 상법에서는 몇 년을 초과하지 않도록 되어 있냐면 1년을 초과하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재무상태표를 봤을 때 1년 안으로 구분해서 표시합니다. 그래서 뭐 반기별로 표시하면 반기분 재무상태표 이렇게 또 얘기하고 분기별로도 재무상태표를 보여줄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구분 표시가 가능하다. 유동성 배열법이 있습니다. 유동성이라는 것은 현금화가 가장 빠르게 되는 걸 얘기합니다. 그러면 유동성 배열법에 현금화가 가장 빠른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그렇죠. 현금이죠, 현금. 그래서 재무상태표를 보셨을 때 가장 먼저 나오는 건 현금 계정인 거예요. 그래서 자산과 부채는 유동성이 큰 항목부터 순서대로 배열한다. 잉여금은 구분 표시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잉여금은 뭐가 있냐면 자본잉여금이 있고 이익잉여금이 있었어요. 이렇게 자본과 이익잉여금을 따로 구분했죠. 그 이유는 자본거래에서 발생하는 잉여금과 요게 자본잉여금. 여기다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자본잉여금. 그리고 손익거래라는 것은 수익, 즉 매출액에서 비용을 뺀 걸 얘기해요. 손익거래에서 발생한 잉여금, 요게 이익잉여금이 되겠습니다. 얘는 반드시 구분하여 표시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잉여금은 두 가지로 구분하여 표시한다. 미결산 항목과 과목 비망계정의 표시 금지예요. 즉 가계정 같은 거는 기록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가계정이라는 것은 임시로 설정해 놓는 계정을 얘기하거든요. 그거의 가장 대표적인 게 현금 과부족 계정이 있고요. 가지급금, 가라는 건 가짜로 지급했다라는 거죠. 즉 어떤 계정으로 돈을 쓸지 몰라서 일부 준 경우 가지급금이라고 해요. 그리고 원인 모른 돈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거를 가수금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현금 과부족, 가지급금, 그리고 가수금, 그리고 미결산이라는 건 아직 결산 항목이 정해지지 않은 경우예요. 이런 계정은 적절한 계정으로 바꿔서 사용을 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미결산 항목과 과목 비망 계정은 표시를 금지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재무상태표에 현금과부족이라는 계정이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가수금 안 나옵니다. 그런데 가지급금은 나올 수 있어요. 이 가지급금은 대표이사나 임원들에게 지급한 경우 가지급금에 대해서 인정이자를 내는 경우 가지급금이라는 계정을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고급 회계에 가셔서 여러분이 배우시는 항목인데 일단 지금으로서는 가지급금은 재무상태표에 나타나지 않게 한다라는 것만 잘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손익계산서가 있었습니다. 손익계산서의 작성 기준은 발생주의를 택하고 있다. 발생주의 우리 전 시간에 배웠죠? 네, 발생주의가 뭐죠? 그렇죠. 수익과 비용은 발생되는 기간에 정당하게 배분하여 처리하는 걸 발생주의라고 얘기했어요. 자, 수익과 비용은 발생한 기간에 정당하게 배부되도록 처리할 수 있도록 발생주의에 의해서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실현주의라는 게 있습니다. 실현. 그쵸? 실현 시기를 기준으로 계산을 합니다. 요거는 수익에 대해서. 수익과 비용 대응의 원칙이 있었습니다. 자, 수익과 비용 대응의 원칙은 비용은 관련 수익을 인식하는 기간에만 인식을 해야 돼요. 만약에 수익을 인식하지 않았을 때 비용을 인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비용과 관련, 그러니까 수익과 관련된 비용을 그 해에 인식을 하는 거를 수익 비용 대응의 원칙이라고 얘기합니다. 손익계산서도 재무상태표와 마찬가지로 총액주의를 따르고 있어요. 그래서 비용과 수익은 총액으로 기재, 일부 또는 전부를 서로 상계 처리하지 않고요. 제외해서도 안 됩니다. 구분 계산의 원칙이 있는데 얘는 손익에 대해서 구분을 합니다. 자, 매출 총손익으로 처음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영업손익, 법인세 비용 차감전 손익, 당기 순손익, 주당 순손익으로 구분하여 표시합니다. 즉 손익, 이익을 본 거에 대해서 또는 손실을 본 거에 대해서 구분해서 표시하다라는 게 구분 계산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5가지 정도의 작성 기준에 의해서 손익계산서가 작성이 됩니다. 이번에는 현금 흐름표입니다. 현금 흐름표는 일정 기간 기업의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으로 인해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의 변동 내용을 나타내는 동태적 보고서를 현금 흐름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뭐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표시를 합니다. 그럼 이 현금 흐름표가 무엇을 하는데 필요하느냐라는 거죠.
자, 기업 실체의 현금 지급 능력을 알아보거나 또는 수익성, 그 다음 위험 등을 평가하는 데 유용한 자료로 활용이 되고 있고요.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를 비교해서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초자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현금 흐름표 매우 중요하게 작용되고 있어요. 자본 변동표라는 게 있습니다. 자본의 변동표라 그랬죠? 일정 기간 소유자 지분의 변동을 표시하는 동태적 보고서인데, 여러분 보면은 최대 주주와 그러니까 1인 주주 있죠? 1인 주주를 최대 주주라고 해요. 최대 주주와 그 다음에 소액 주주들, 그 밑에 있는 주주들의 비율에 따라서 뭐가 달라져요? 경영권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거를 볼 수 있는 곳이 여기예요. 자본변동표에 의해서 누구한테 넘어갔는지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본변동표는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 손익누계액, 이익잉여금, 변동에 관한 정보를 포괄적으로 제공을 해주고요. 재무정보의 유연성을 높이기 위해서 작성하고 있습니다. 재무제표의 마지막 주석이죠. 자, 주석은 재무제표 보고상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재무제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주석에는 포함해서 작성해야 되는 부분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재무제표 작성 기준 및 중요한 거래와 회계사건의 회계처리에 적용한 회계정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정책에 의해서 작성을 해 주셔야 되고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 주석을 요구하는 경우에 사용을 합니다. 요구하는 사항들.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 아, 얘는 주석에 공시를 해야 돼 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은 주석에 공시를 하셔야 됩니다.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에 본문에 표시되지 않는 사항으로서 재무제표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추가 정보를 주석에 표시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주석에 표시해서 공시를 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재무제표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재무상태표 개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상태표의 개정은 자산, 부채, 자본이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